야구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공이사 신한 SOL뱅크 KBO 리그 키움 히어로즈 대 kt위즈 이번 시즌 다섯 번째 맞대결 보내드리겠습니다. 일 번 타자는 박수종 선수입니다. 이 번 로니 도슨, 삼 번 김혜성, 사 번 송성문, 오 번 변상권, 육 번 고영우, 칠 번 임지열. 시즌 첫 여섯 경기는 기복의 연속이었습니다. 이제는 안정감을 찾고자 하는 키움의 선발 하영민 선수입니다. 일 번 타자는 천성호 선수입니다. 이 번 강백호, 삼 번 멜로하스 주니어, 사 번 장성우, 오 번 박병호, 육 번 황재균, 칠 번 조용호, 육청명 투수입니다. 자, 이번 시즌은 네 경기 승리 없이 일 패, 평균 자책점은 사 점 사공 기록하고 있고요. 강백호 선수는 어제도 안타가 있었고 최근 여섯 경기 연속 안타입니다. 이 구 높은 코스 들어왔다는 판정.
그래서 약간 어퍼스윙 쪽에 가지고 있는 타자들이 초반에 좀 고전합니다.
네, 낮은 공을 때렸습니다. 이 타구가 내야를 건넙니다. 천재 타자 강백호의 안타. 멜로하스 주니어 초구 가운데 들어왔습니다. 몸쪽 스윙, 스윙 삼진.
잘 가나는 기가 막힌 공 던졌습니다.
네, 올 시즌은 정말 준비를 잘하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은 스플리터가 정말 좋은 궤적으로
풀카운트 받아 때립니다. 센터 쪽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일 루 주자 이 루 통과, 삼 루, 삼 루 베이스 밟고 홈까지.
아,
일 루 주자 강백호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사 번 타자 장성우의 일 타점 적시타.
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
음,
강백호 선수는 풀 카운트였기 때문에 스타트 굉장히 빨랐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커터하기에는 타구 속도가 워낙 빨랐던 것 같아요.
예. 높은 볼에 배트가 따라 나갑니다. 스윙 삼진. 이렇게 이닝 종료. 장성우의 일 타점 적시타. 오늘 경기는 일 대 영으로 출발합니다. 이제 사 번 타자 중책을 맡게 된 선수는 송성문이에요.
키움 히어로즈가 안 그래도 선수층이 얕은데 아, 상당히 잘 맞았습니다.
자, 받아 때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뒤로 따라갑니다. 담장 쪽 담장을 때립니다. 송성문. 자, 이 루 베이스 밟고 삼 루까지 뜁니다. 삼 루. 삼 루에 서서 들어갑니다. 선두 타자 송성문의 삼 루타. 자, 이번 시즌 첫 번째 삼 루타를 기록하는 송성문.
아무래도 투수들이 하이 패스트볼 높은 쪽 승부 많다, 많아지다 보니까 타자들도 그거에 대해서 이제 대처를 점점 더 많이 자주 하거든요.
네. 배 끝에 맞았습니다. 왼쪽 멀리 좌익수 뒤로 따라갑니다. 잡았습니다. 삼 루 주자 출발. 홈로. 삼 루 주자 송성문 득점. 순식간에 균형을 맞추고 있는 키움 히어로즈. 변상권의 희생플라이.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키움 히어로즈입니다. 자, 이어지는 타석은 고영우고요. 고영우의 타구도 내야를 뚫었습니다. 좌익수 앞에 안타.
배 끝에 걸립니다. 바운드가 튀었고 유격수 백핸드 막아놓고 일 루에 일 루 일 루 볼을 떨어뜨립니다. 일 루에서 세이프.
아, 하다가 실책이 나왔는데 원바운드가 됐기 때문에 유격수 실책이 뭐 당연히 기록이 되는데 박병호 선수가 수비 참 잘하거든요.
네. 음. 네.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버거울 수밖에 없죠. 아, 지금 변화구가 높은 곳에 꽂혔습니다.
예. 들어왔습니다. 루킹 삼진. 김휘집 잡아 당깁니다. 왼쪽으로 빠져나갑니다. 이 루 주자, 자 멈춤 지시를 받았어요. 이렇게 주자 만루. 빗맞은 타구 투수 빠졌어요. 유격수 잡고 일 루에 던집니다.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일 루에서 아웃. 이렇게 이닝 종료. 잔루만루. 이번 이닝 변상권의 희생플라이 동점을 만드는 키움 히어로즈입니다. 황재균 스윙 끌어당깁니다. 유격수 빠르게 잡고 노스텝 일 루 일 루에서 세이프네요.
어, 깊은데요.
일 루 세이프.
굉장히 깊었거든요.
예.
또 황재균 선수가 스피드가 상당히 좋은 선수예요.
주자 뜁니다. 타구는 오른쪽 우익수 앞에 떨어진 안타. 일 루 주자는 삼 루까지. 두 타자 연속 안타. 주자는 삼 루와 일 루. 끊어졌고 예.
아, 끊었네요. 네. 하지만 중간에 빠르게 판단을 했어요.
그렇죠. 사 구 어, 볼이에요.
오, 낮았다는 판정.
자, 이렇게 되면 스트레이트 볼넷. 안타 안타 볼넷. 무사 주자는 만루입니다.
조금만 낮아지면 이게 볼이 되고 맙니다.
예. 신본기 초구는 스윙. 이 구 유격수 정면 이 루 포스아웃 그리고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그 사이에 삼 루 주자 득점. 아웃카운트 두 개와 한 점을 맞바꿉니다. 다시 리드하는 kt위즈. 타수는 한 바퀴 돌았고요. 천성호 초구 스윙. 스윙. 원볼 투 스트라이크. 떨어지는 볼 스윙 삼진. 이렇게 이닝 종료. 오늘 첫 타석부터 안타가 있었죠?
아주 절묘한 안타, 결국 선취점으로 이어지는 그런 안타가 됐었죠.
예.
하영민 선수는 별 휴식 없이 또 바로 올라왔어요.
받아들입니다. 타구 멀리 우익수 뒤로 담장 쪽입니다. 담장! 담장을 넘었습니다. 강백호의 솔로 홈런.
자, 우익수가 몇 걸음 뛰다가 이제 포기할 정도로 정말 강백호의 그 호쾌한 스윙에 제대로 걸린 엄청난 타구가 나왔습니다.
강백호의 시즌 십일 호 홈런. 한 점 더 도망갑니다. 이제 스코어는 삼 대 일.
뭐 의심의 여지가 없죠.
네. 강백호 선수가 마음고생도 많이 하고 어려운 시간들이 좀 있었잖아요.
네.
이걸 이겨내는데 또 가장 큰 도움을 준 사람이기도 합니다. 낮게 깔립니다. 일 루 쪽.
오.
자, 막았어요. 일 루수 송성문이 직접 베이스를 밟았습니다. 하영민.
사실 오늘 경기 전까지는 장성우가 안타가 없었거든요.
네네. 아, 볼넷입니다. 삼 구 삼 루 쪽 글러브 맞고 굴절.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 타자 주자 일 루 끌어당깁니다. 유격수 정면 끌어안고 이 루 포스아웃. 그리고 일 루. 일 루에서도 아웃입니다. 쓰리아웃. 이닝 종료. 강백호의 솔로 홈런. 한 점 더 도망가는 케이티 위즈입니다.
더그아웃에서 잠시 쉬다 다시 또 금방 올라온 거거든요.
예. 바깥쪽 스트라이크. 변화구 끌어당깁니다. 이루수 다이빙 막지 못합니다. 우익수 앞에 안타. 오늘 경기 두 타석 만에 멀티히트. 어떤 좀 심정일지가 궁금해지긴 하더라고요.
네.
받아 때렸습니다. 좌중간으로 좌익수 중견수 사이를 완전히 갈랐습니다. 타구는 펜스까지. 일 루 주자 삼 루 통과. 홈으로 공도 홈 연결. 홈에서 세이프입니다. 홈에서 세이프. 김건형의 안타 그리고 적시타.
거든요. 지금 밀어친 공이었는데 와, 힘이 정말 제대로 실렸고 코스가 완벽했습니다.
네네. 김건형의 이번 시즌 첫 안타 그리고 일 군 데뷔 첫 타점.
그러니까요. 많은 걸 담고 있는 첫 안타, 첫 장타, 첫 타점.
예, 번트를 댔고요. 일 루에 이 루에 있던 김건형은 삼 루까지. 이번에도 막아낼 수 있을지. 낮게 내야 전진 수비. 어, 한번 떨어뜨리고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카운트를 잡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케이티 위즈 그리고 나가서는 한국 야구에도 희소식입니다.
그렇죠.
몸쪽 스윙 삼진. 자리에 주저앉아버리는 강백호입니다. 이렇게 이닝 종료. 이번 이닝도 한 점 추가.
수비 지원 컸고요.
그렇죠. 받아 때립니다. 오른쪽으로 뻗어갑니다. 타구는 담장, 담장을 직접 때렸습니다. 로하스는 헬멧을 들고 이 루까지. 오른쪽 밀어보냅니다. 담장 쪽 우익수 잡았어요. 이 루 주자 삼 루까지. 스윙 투 앤 원. 받아 때렸습니다. 몸통 회전 그리고 타구는 외야로. 삼 루 주자를 불러들이기 충분합니다. 박병호의 일 타점 적시타.
아, 지금은 정말 <laughs> 배스피드로 만들어낸, 저렇게 멀리 갈 수가 없는데. <laughs>
정타로 때린 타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퍼올립니다. 자, 멀리 뻗지는 못할 듯 이루수 김혜성 잡았습니다. 낮게 깔립니다. 일루수 옆을 뚫어냅니다. 우익수 앞 안타. 일 루 주자 삼 루까지. 스윙 삼진. 이렇게 이닝을 정리합니다. 시즌 열일곱 경기 이 승 일 패 육 홀드 사 점 팔이의 평균 자책점. 낮게 깔리는 타구입니다. 이루수 쫓아갑니다. 던져 올려놓고 일 루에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와,
일 루 아웃. 일 루에서의 비디오 판독입니다. 벚법도 했습니다. 일 루에서는 세이프입니다.
감이 올라온 투수와의 대결. 와, 뛰어요.
주자 뜁니다. 이 루 송구 빗나갑니다. 이 루 베이스를 훔치는 김혜성. 제 득점권 주자를 갖게 됩니다. 바운드가 튀었습니다. 이 루수 끊어내고 일 루에 타자 주자를 처리합니다. 그 사이 김혜성은 삼 루까지
스피드가 비슷하게 정해져 있어요.
끌어당긴 타구 이 루수 정면 일 루에 던집니다. 그 사이에 삼 루 주자 득점. 한 점을 따라가는 키움 히어로즈. 이제 스코어는 오 대 이.
네. 그러면서 육 점 칠 점 돼도 끝까지 열심히 하더라.
다이빙 잡지 못합니다. 이 타구는 외야로 빠져나갑니다. 로니 도슨 일 루 돌아서 이 루까지. 천천히 이 루에 도착하는 로니 도슨.
네, 도슨도 역시 포기하지 않네요.
네.
은퇴하면 또 연예 프로에 나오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요.
낮게 깔리는 타구입니다. 유격수 잡고 일 루에 송성문 초구 스트라이크입니다.
구속도 상당히 좋습니다.
가라앉는 볼 스윙.
스윙 삼진.
그랬어요, 김민희.
네.
포심을 이제 거의 버렸죠.
떨어지는 볼 스윙. 떨어지는 볼 다시 한번 스윙. 자, 낫아웃 상태입니다. 일 루에 공 던지면서 세 번째 아웃 카운트가 만들어집니다. 이명종 선수가 마운드를 이어받았습니다. 올 시즌 두 경기 이와 삼분의 이 이닝 십 점 일삼의 평균 자책점.
오,
오! 자, 지금은 볼입니다. 볼넷.
작년에 많은 경기 소화를 했어요. 그죠?
김병준 선수가 나왔네요. 대주자입니다. 번트를 댑니다. 삼 루 쪽. 일 루 길게. 그 사이 대주자 김병준은 이 루까지. 김민혁 선수가 대타로 나왔습니다. 네.
올해 득점권에서 무시무시하거든요, 김민혁이.
네. 몸쪽, 자, 옆으로 튑니다. 주자 삼 루까지. 삼 루. 삼 루에 들어갑니다. 올해는 관리도 잘 되고 있어요. 배트 끝에 맞으면서 타구가 내야를 뚫었습니다. 삼 루 주자 득점. 대타 김민혁의 일 타점 적시타.
아, 굉장히 큰 점수가 나왔습니다. 어, 잘 밀었습니다.
오른쪽 우익수 앞에 안타입니다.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 신본기 오늘 경기 첫 안타. 그렇죠. 스윙 삼진. 초구부터 고개를 떨구는 강백호. 자, 이 루수 김혜성이 처리합니다. 쓰리아웃. 김민혁의 일 타점 적시타. 결국 한 점 더 도망가는 케이티입니다. 자, 마운드에는 박영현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어제 이 이닝 피칭, 오늘도 마운드에 오릅니다. 고영우 초구부터 파울 지역에 떴습니다. 뒤로 따라가면서 잡아냅니다. 원아웃. 빗맞은 타구 높게 떴습니다. 다시 일루수 박병호 잡았습니다. 투아웃.
영감독 반열에 이미 올라섰고 어느새 이제 사백 승을 거두게 됩니다.
네. 이 타구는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김태진의 안타. 자, 지금은 존에 들어왔네요. 볼카운트는 투 앤 투.
바깥쪽 낮게 스윙 삼진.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는 육 대 이. 육 년 전 그날부터 그리던 오늘 이 순간, 청년의 꿈은 이렇게 완성됩니다. 명료하게 보이는 첫 승, 육천 명의 데뷔 첫 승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모든 게 잘 맞아 떨어진 날이죠. 선발 투수 루키가 좋은 피칭을 해줬고 잘 버텨줬고요. 물론 병살이 많이 나오기도 했지만 매 이닝 또 기회를 만들면서 득점을 차근차근 추가를 했고 강백호의 홈런도 나왔고 호수비도 나왔고 여러 가지 잘 어우러진 그런 케이티 위즈의 승리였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강철 감독의 사백 승과 육청명 선수의 첫 승이 동시에 만들어졌습니다.